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Q의 함신주 목사입니다. 오늘 공동체 성경 읽기 본문은 누가복음 5장에서 6장까지의 말씀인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누가복음 5장 4절에서 5절을 봉독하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보니까 시몬은 밤새 물고기를 못 잡았습니다. 지친 상태로 그물을 씻습니다. 그런데 자기 배에 예수님이 올라타는 겁니다. 그리고 말씀을 가르치십니다. 말씀을 엿듣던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깊은 곳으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순종합니다. 그러자 심히 많은 물고기를 잡았고 그물이 찢어지게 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무릎 아래 엎드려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무서워하지 말라 하시고 사람을 취할 것이라 하십니다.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까지 함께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게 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지금 우리들에게도 그대로 일어나고 있는 말씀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부르십니다. 인생이 어려운 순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다시 우리를 부르십니다. 그 부르심에 순종할 때에 놀라운 것을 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거기에 멈추지 않고 또 다른 순종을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 복음을 위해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이 명령과 말씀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복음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하심 앞에, 그리고 복음 앞에 순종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베드로가 반응했던 것처럼, 그리고 야고보와 요한도 베드로 육지에 대고 주님을 따랐던 것처럼 참된 순종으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연쇄적 순종의 사건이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놀랍고 아름답게 만들어냅니다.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이 말씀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내 삶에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성령 안에서 일어나는 연쇄적 순종 사건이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놀랍고 아름답게 만들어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